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이천이십팔 삼성 픽업트럭 더 퓨처 런즈 이천이십팔 삼성 픽업 트럭에 대해 아주 자세하게 리뷰해보겠습니다. 미래형 디자인, 진화된 실내 기술, 강력한 퍼포먼스, 그리고 예상 가격까지 하나하나 실제 오너의 관점에서 풀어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이 차량은 단순히 픽업트럭이 아니라 삼성의 미래 모빌리티 전략을 담은 상징적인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도로 위에서 마주쳤을 때 눈을 사로잡는 외관 디자인부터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팔 삼성 픽업트럭은 전면부에서부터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삼성의 새로운 front signature light가 적용되어 엘이디 라인이 가로로 길게 뻗어 있고 미래적인 U자형 주간주행 등이 차량의 정체성을 뚜렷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범퍼 아래쪽은 공기역학을 고려한 에어 인테이크 형상이 적용되어 강인하면서도 세련된 인상을 주고, 그릴 부분은 전기차 특유의 밀폐형 패널 디자인이 적용되어 공기 저항을 최소화했으며 동시에 하이테크한 분위기를 강조합니다. 측면으로 넘어가면 픽업트럭 특유의 묵직한 차체 비례를 유지하면서도 삼성 특유의 슬림한 캐릭터 라인이 차체를 따라 흐르면서 상당히 날렵한 느낌을 줍니다. 이십 인치 또는 이십일 인치 전용 에어로 휠이 적용되어 시각적 안정감을 주고, 문 손잡이는 플러시 타입으로 적용되어 주행 중 공기 저항 감소와 미래적인 감성까지 모두 잡았습니다. 뒤쪽에서는 픽업트럭이지만 에스유브이 못지않은 고급스러움이 느껴집니다. 수평으로 길게 이어지는 엘이디 리어 램프는 삼성의 디자인 언어를 그대로 담고 있으며 적재함은 전동 리프트 게이트로 작동해 사용 편의성도 높였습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삼성이 만들면 이렇게 다르다라는 느낌을 바로 받을 수 있습니다. 미래지향적인 기술과 럭셔리한 감성이 한 공간 안에 완벽하게 결합되어 있습니다. 먼저 탑승하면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대형 panoramic 디스플레이입니다. 계기판, 인포테인먼트, 차량 제어 기능이 하나의 유리 패널 안에 통합된 형태로 구성되어 시야가 매우 깔끔합니다. 화면은 올리드 기반이라 화질도 선명하고 야간에도 빛번짐 없이 깔끔하게 표시됩니다. 스티어링 휠은 D컷 디자인의 햅틱 터치 버튼이 적용되어 있고, 중앙 콘솔에는 삼성 스마트홈과 연동되는 컨트롤 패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주행 중 집안의 조명, 에어컨, 가전제품 상태를 확인하거나 제어할 수도 있습니다. 좌석은 프리미엄 나파 가죽이 적용되어 푹신하면서도 고급스럽고 통풍과 열선은 물론 마사지 기능까지 지원합니다.
이열 공간 역시 상당히 넓어 장거리 이동에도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픽업트럭이지만 실내의 정숙성이 뛰어나며 삼성의 자체 사운드 시스템이 장착되어 영화관 수준의 몰입감 있는 음향을 제공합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팔 삼성 픽업트럭은 전기 기반 플랫폼에서 제작된 덕분에 초반 가속력이 매우 우수합니다. 모터 출력은 트림별로 다르지만 최고 사양 기준으로 약 사십팔만 육백오십 킬로미터까지 가능합니다. 급속 충전의 경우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약 십팔에서 이십이 분 정도면 충전 가능해 실사용에서 매우 편리합니다. 서스펜션은 전자식 어댑티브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도로 상황에 따라 승차감과 주행 안정성을 자동으로 조절하며 오프로드 모드에서는 차체 높이가 자동으로 상승해 노면 대응력이 크게 향상됩니다. 적재하중 역시 픽업트럭으로서 충분한 능력을 갖추고 있으며 전자식 에이더블유디 시스템까지 제공되어 험로 주행에 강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예상 가격을 알아보겠습니다. 아직 공식적으로 발표되지는 않았지만 전문가들은 기본 트림이 약 오천팔백만 원에서 시작해 고급 사양 또는 듀얼 모터 모델은 칠천오백만 원에서 팔천이백만 원 사이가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첨단 기능과 럭셔리한 실내, 강력한 성능을 고려하면 경쟁 모델 대비 상당히 매력적인 가격이라는 평가도 많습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이천이십팔 삼성 픽업트럭은 단순한 운송용 픽업이 아니라 미래 기술과 고급스러움을 모두 원하는 소비자들을 위한 새